안녕하세요. 한양을 보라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방송으로 인사드립니다. 저는 디제이 킴디 김나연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또다시 찾아왔습니다. 시간이 엄청 빠른데요. 네, 저는 이제 졸업까지 한 학기밖에 안 남았는데요. 어, 아직 실감 나지는 않습니다. 한양대학교에 한 오 년 정도 더 다니고 싶어요. 뭐든 새로 시작하기 좋은 시기가 바로 일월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얼마 전에 새해 계획을 세웠거든요. 올해는 운동도 좀 하고 싶고 책도 일주일에 한 권 읽고 싶습니다. <laughs> 네, 가능하다면 또 멀리 여행도 떠나고 싶어요. 네, 여러분들의 새해 계획은 어떤 게 있을지 궁금하네요. 댓글로 많이 공유해 주세요. 제가 실시간 채팅창에 들어와 있는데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방학인데 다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요즘 외출을 거의 안 하거든요. 네, 계절학기 강의도 듣고 또 집에서 드라마도 보면서 나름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제 분리수거하느라고 제가 며칠 만에 밖에 나갔거든요. 근데 바람도 세게 불고 또 공기도 차서 손발이 꽁꽁 얼겠더라고요. 청취자 여러분들은 외출하실 때 옷도 도톰하게 입으시고 또 마스크도 잘 쓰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해서 스튜디오가 아닌 저희 집에서 방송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게스트분들도 각자의 집에서 저랑 화상 플랫폼 안에서 만날 예정입니다. 한양을 보라는 한양인 게스트와 함께 진행되는 보이는 라디오인데요. 한양인 분들 중 게스트로 참여하고 싶으시다면 현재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채널H 인스타그램이나 이메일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게스트로 출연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실시간 스트리밍 중에 댓글로 참여가 가능하니까요. 꼭 본방사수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께 선물이 있습니다. 한양을 보라 방송 화면을 캡처해서 방송이 끝나기 전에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막으로 나가는 이메일로 캡처 화면을 보내주세요. 오늘도 한양을 보라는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주파수 채널H 한양을 보라, 저는 디제이 킴디 김나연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볼까요? 오늘의 주제는 한대로 모여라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이천이십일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 성적이 발표됐는데요. 코로나라는 초유의 사태에서 끝까지 버틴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곧 정시 원서 접수가 시작할 텐데요. 한양대학교를 목표로 도전하기로 결심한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여러 도전 끝에 최종 도착지 한대로 모인 우리 한양인 세 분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분들 말씀 듣고 미래의 아기 사자 여러분께 동기부여도 되고 의지 뿜뿜 얻으셔서 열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타 대학에 다니다가 최종 목적지 한양대학교에 도착한 학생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네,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재학 중인 추범주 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범주 씨. 우선 한양을 보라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삼 학년 이 학기를 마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일육학번 추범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범주 씨는 정시 반수로 한양대학교에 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쩌다 반수를 결심하셨나요?
제가 한양대학교에 다니기 전에 경기권 소재 대학에 다니고 있었어요. 반수를 결심하게 된 이유는 서울에서 동기들이랑 놀고 심야버스를 타고 집에 가던 중에 서울에서 학교를 다니고 싶다는 생각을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수능과 입시 결과를 떠나서 제가 학창 시절에 열심히 엄청 열심히 공부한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더 늦기 전에 후회 없는 공부를 하고 싶어서 반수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저도 사실 범주 씨랑 비슷한 생각인데요. 사실 저도 항상 남들보다 조금 늦더라도 제가 일단 하고 싶은 건 도전을 해봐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하더라고요. 혹시 저 범주 씨, 정시로 재수를 준비하고 있는, 있는 분들께 전수해 주실 만한 꿀팁 있을까요?
어, 이제 정시 재수 성공하는 꿀팁은 이제 성향마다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매달 있는 모의고사를 기준으로 그에 맞는 공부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제 하루하루의 디테일한 그런 계획보다는 이제 크게 크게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이제 또 가장 중요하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너무 성급해하지 말고 본인의 페이스로 재밌게 공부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말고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멋진 사람이 되시면 자연스럽게 결과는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혹시 입시 준비하면서 있었던 재미난 썰 있을까요?
어, 사실 재미있는 썰은 아닌데 제가 이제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 국어를 제외한 전 과목에서 만점을 받았어요.
음.
그런데 그러고도 정신 못 차리고 국어 공부를 안 했어요. 왜냐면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 이렇게 재미를 추구하는 사람이고 근데 국어 공부를 하는데 저는 재미를 못 느끼겠더라고요. 또 공부한다는 생각도 안 들고 그래가지고 이제 당연히 수능 때 국어를 망했죠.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국어 영역에서만 여덟 문제를 찍고 이제 국어 영역이 끝나고 쉬는 시간에 이렇게 동네 후배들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나 수능 탈주하고 다시 옛날 학교로 돌아갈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때 아주 다행히도 후배들이 형 그래도 국어 빼고 다 잘하니까 한번 끝까지 봐봐라 이렇게 말해줘서 계속 봤거든요. 집에 와서 가채점을 하려는데 정말 용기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하니까 국어 가채점을 했는데 찍은 여덟 문제 중에서 제가 일곱 문제나 맞췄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 공부하면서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문구를 그 책상에 적어놓고 그걸 항상 떠올리면서 공부를 했는데 어, 정말 다행히도 하늘의 운이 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능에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기분이 하루 종일 안 좋았다가 또 가채점한 밤에는 이렇게 너무 신나가지고 하루 종일 이제 롤러코스터를 타는 느낌이어서 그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아, 네. 수능 날 정말 후배들이 큰일 했는데요. 네, 범주 씨, 수능은 하루 만에 입시 결과가 결정되는 거잖아요. 혹시 그래서 준비하면서 불안하지는 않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수능에 의지하면 너무 떨릴 것 같아서 사실 수시 준비에 전력을 다했거든요.
아, 저는 오히려 수능 당일날보다 그 전에 결정하기가 좀 떨렸던 것 같아요. 제가 한 학기를 마치고 유월부터 반수를 시작했는데 그 뒤로는 정말 하루에 세네 시간씩만 자면서 열여섯 시간 이상씩을 공부를 했거든요. 수능날 고사장에 들어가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아, 나보다 이제 열심히 한 사람은 거의 없겠다. 내가 다 이길 수 있다. 그렇게 결과에 미련 두기보다는 저는 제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크게 만족했기 때문에 좀 결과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던 것 같고, 또 이제 한양대학교에 들어와서 제가 느낀 건데, 이제 공부 말고도 다른 일을 할 때 정말 준비를 열심히 해서 본인이 이렇게 자신이 있으면 크게 두려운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배 여러분들도 본인이 정말 열심히 공부했으면 수능에서 큰 부담감은 없을 거고 또 그만한 결과가 따라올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서- 제가 사실 범주 씨랑 아는 사이거든요. 어, 항상 볼 때마다 항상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제 생각대로 정말 멋진 분이셨네요. 네, 범주 씨 마지막으로 정시 재수를 결심한 우리 예비 후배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안 해서 맨날 수업 끝나면 야자 튀고 피씨방을 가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이후에 이렇게 동창들을 가끔 우연히 만나면 이렇게 안부를 묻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한양대학교에 다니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 그 사실에 많이 놀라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생각한 게 일 년이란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 동안 개인의 평가를 이만큼 바꾸기 쉬운 게 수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또한 이제 대학이 이제 인생의 성공을 결정해 주진 않지만 적어도 내 이십 대에 있어서는 대학이라는 하나의 타이틀이 하나의 이렇게 프라이드를 만들어주고 다른 일을 함에 있어서도 뭔가 이렇게 자신감을 갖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년 뒤 이제 본인의 멋있는 모습을 그려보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재밌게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후배들이 정말 즐기면서 재밌게 공부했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추범주 학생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게스트 분을 모시기 전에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께 선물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현재 보고 계시는 한양을 보라 방송 화면을 캡처하셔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 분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꼭 방송이 끝나기 전에 자막에 적힌 이메일로 캡처 화면을 보내주세요. 두 번째로 모실 분은 한양대학교 포함 대학을 두 곳 다니셨는데 군 생활도 삼 년 가까이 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laughs> 정말 궁금한데요. 얼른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금융학부를 졸업하신 김영현 선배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한양을 보라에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앞서 제가 서-, 소개해드린 내용 때문에 시청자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한양대학교 오기 전부터 취업까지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한양대학교에 오기 전에 육군사관학교를 일 년 반 정도 다니다가 자퇴하고 사 개월 정도 수능을 준비했습니다. 어, 그래서 육사 군대 포함하면 삼 년 정도 좀 안 되게 군 생활을 한 것 같네요. 어, 한양대학교에 와서는 휴학 없이 사 년을 다녔고, 어, 하이앱으로 사 학년 일 학기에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인턴을 했습니다. 별다른 스펙은 없었는데 운이 좋아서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 현재 롯데케미칼에서 근무 중입니다.
아, 네, 우선 조금 제가 늦었지만 취업 축하드립니다. 네, 근데 사 개월은 다시 입시 준비하기에 그렇게 길지 않은 시간이었잖아요. 네, 어떻게 준비하셨나요?
어, 제가 고등학생 때도 수시를 준비했던 게 아니어서 선택지가 많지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수능 준비만 했던 것 같아요. 사실 바로 공무원 준비를 하려고 했었는데 주변에서 대학은 꼭 가야 하지 않겠냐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을 목표로 정한 후에는 그냥 이비에스만 주구장창 풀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지도 않았고 일 년 반 동안 아예 수능을 놓았었기 때문에 어, 감을 다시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어, 요새 수능 트렌드는 잘 모르겠지만 어, 제가 수능을 봤던 십사 년도에는 이비에스 연계 비율이 굉장히 높아서 그 덕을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사 개월 동안 정말 밀도 높게 공부하셨나 봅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혹시 한양대학교 입학했을 때 다른 동기들보다 나이가 있어서 좀 친구를 사귀는 게 힘들지는 않았나요?
어, 보통 대학에서 만나는 관계는 피상적이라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일단 저와 동갑인 동기들이 많이 없었고 처음엔 마음이 안 맞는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역시 고등학교 친구가 진짜 친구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어, 이러한 부분은 시간이 해결해주는 것 같아요. 어, 결국엔 좋은 선후배와 동기들 그리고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났고 어, 대학 생활 동안 정말 많은 추억을 쌓았던 것 같습니다. 어, 고등학교 친구나 대학교 친구나 사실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다만 나이가 다르다 보니까 어, 제가 형이거나 아니면 연장자라는 생각을 좀 버리고 편하게 다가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한양대학교에서 만난 좋은 사람들에 저도 포함돼 있기를 바라봅니다. 네, 선배님 혹시 수능 준비하면서 대학에 다니면서 남들보다 늦었다는 거에 불안하지는 않으셨나요?
어, 많이 불안했죠. 수능 준비할 때는 뭐 수능이라는 목표가 있으니까 불안하진 않았는데 대학에 입학하고 나서는 끊임없이 불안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걱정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 일 학년 땐 군대 문제에 대해 걱정을 했었고 군대에 가서는 좀 진로 문제에 대해서도 많이 걱정을 했었어요. 어, 이런 걱정이 많았기 때문에 어, 저와 같이 늦으신 분들에 대해서 불안하신 마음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다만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모두가 비슷한 고민을 갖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님을 아셨으면 좋겠고 어, 저도 취업 직전까지 불안하고 초조했지만 어떻게 또 취업은 <laughs> 하더라고요. 사람마다 속도의 차이는 있지만 언젠가 자신의 길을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한양인들과 예비 한양인들 모두 꼭 자신만의 기-, 잘 맞는 길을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취업 준비하면서 면접을 정말 거하게 망친 날이 있었어요. 어, 제 스스로가 너무 부끄럽고 취업은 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정말 많이 들더라고요. 그때 친구가 해줬던 말이 어, 너는 무조건 잘 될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해준 말이 있습니다. 어, 속으로는 넌 잘 됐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지라고 생각을 했었지만 결국은 잘 되더라고요. 어, 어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지는 모르겠지만 한양대에 재학 중이시거나 아니면 한양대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 분들은 모두 이미 훌륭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 이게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제가 주변을 돌아보니까 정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모두 본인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시고 한 걸음 내디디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늦은 건 아닐까 하는 마음의 핑계로 포기하시는 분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주신 말씀이 어, 혹시 나 늦은 거 아닐까 하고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심 가득 담긴 이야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게스트를 모시기 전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께 선물을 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한양을 보라 방송 화면을 캡처하셔서 자막에 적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무려 열 분에게 선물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꼭 방송 시간 내에 자막에 적힌 이메일로 캡처 화면을 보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는 이일학번 새내기 분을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한양대학교에 두 번째로 입학하신 거라고 합니다. 얼른 이야기 들어보고 싶은데요. 경제금융학부 이윤서 학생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올해 경제금융학부에 이일학번으로 입학하게 된 이윤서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윤서 학생은 작년에 이공학번으로 한양대학교의 국제학부에 입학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국제학부 다니다가 이번에 경제금융학부에 다시 지원한 특별한 이유라도 있을까요?
네, 저는 고등학교 시절에는 대학 입시에만 치중해 있다가 이번 코로나 시국에 집에서 지내면서 저의 향후 진로 계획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깊게 고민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언론인이라는 되게 막연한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이 꿈을 구체화하던 도중에 제가 평소에 가지고 있던 경제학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경-, 경제 분야의 언론인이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금융권에 종사하고 싶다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국제학부도 정말 충분히 좋은 학과이지만 차후에 경제학이라는 분야를, 어, 복수 전공이나 다중 전공하는 것보다는 저희 주전공으로 가져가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것이라고 판단되어서 경제금융학부에 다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이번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경제금융학부에 합격하셨잖아요. 혹시 본인이 생각하는 학종 합격 비결이 있을까요? 한양대에 모이고 싶어하는 예비 아기 사자들에게 팁 좀 전수해 주세요.
네, 저는 현역 시절과 반수 시절 모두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하였고 두 번 다 최초 합격으로 한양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비결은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를 아주 잘 이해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조금만, 어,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제도는 학생들을 내신으로서 수치화해서 정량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신과 활동을 모두 고려해서 정성평가하는 제도입니다. 이 때문에, 어, 고등학교 시절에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아주 치열하게 자신의 강점과 장점을 드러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자기 객관화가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저의 장점이 영어와 수학, 그리고 적극성이라고 판단을 하였고, 이 때문에, 어, 전반적인 내신 성적 중에서도 영어와 수학에 더, 더욱, 어, 집중했을 뿐만 아니라 영어 경시대회나 수학 경시대회, 그리고 각종 프레젠테이션 대회 등에 활발하게 참여하여서 수상했습니다. 학업적인 부분 이외에도 어, 저는 학교에서 반장 활동이나 부반장 활동 아니면 동아리 부장 활동 등을 활발하게 하면서 저의 인성적인 측면도 드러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지금은 수상 내역에 적을 수 있는 수상의 양이 한정되었다고 들었는데 이러한 상황에서는 학교 수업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수업 시간에 배우는 공부를 단순히 입시를 위한 그런 단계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 공부 내용에서 실질적으로 생겼던 궁금증 등을 선생님께 질문을 하거나 관련 서적을 찾아보거나 아니면 친구들과 토론을 해보는 등 깊이 있는 공부를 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영어 심화 독해 시간에 퀀텀 컴퓨팅이라는 다소 생소한 주제의 내용이 나왔던 적이 있어요. 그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정보량만으로는 어, 내용을 충분히 이해하기가 어려웠는데 이 때문에 양자역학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직접 찾아보거나 아니면 관련 실험을 직접 찾아보는 등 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 치열하게 노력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수학 시간에는 조건부 확률에 대한 단원을 학습했던 적이 있는데요. 제가 학급 반장으로서 어, 학급의 간식 수요 조사를 하다가 이 조건부 확률 단원의 개념을 적용을 해보았어요. 이때 기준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서 값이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역설을 발견했는데요. 이 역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친구들과 함께 토론을 해보면서 어, 해결책을 찾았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아, 네, 정말 사례도 많이 들어주시고 분야별로 세세하게 하나하나 짚어주셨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제 동생이 이번에 고등학생이 되거든요. 어, 윤서 학생이 해준 이야기 제 동생한테 바로 복붙해서 전달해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윤서 학생 마지막으로 후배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가요?
네, 지금 고등학교에서 입시를 준비하고 계신 입시생분들에게는 지금이 너무 많이 힘들고 지치는 상황이라는 거 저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저 또한 고등학교 때 다 포기해버리고 싶었던 순간이 너무 많았어요. 하지만 이 시기만 참고 견디면 하고 싶은 것도 다 해볼 수 있고 정말 쉬고 싶은 만큼 쉴 수 있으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않도록 조금만 참고 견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N수생분들에게는 제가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저희 아버지가 저한테 자주 해주시는 말인데 인생에서 속도만큼 중요한 건 바로 방향성인 것 같습니다. N수생분들께서는 절대 늦었다는 생각하지 마시고 남들보다 진로에 대해서 더 깊이 고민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고 그리고 이 때문에 남들보다 인생의 방향성을 조금 더 확고히 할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면서 열심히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속도만큼 방향도 중요하다. 이 말씀 저도 깊이 공감합니다. 윤서 학생의 솔직하면서도 유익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한양대로 모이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큰 도움 되길 바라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대로 모인 우리 동문 세 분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한양대학교 입학을 꿈꾸고 있는 예비 한양인들에게 정말 힘이 되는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릴게요. 네, 우리 예비 아기 사자들에게 오늘 한양을 보라가 정말 유익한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 정말 알차게 보내셔서 우리 꼭 한양대학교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한양을 보라에서 여러분을 만나서 정말 새해부터 즐거운 시간 보냈는데요. 이렇게 화상 플랫폼을 통해서 만나는 것도 정말 좋지만 하루빨리 스튜디오에 직접 게스트분을 모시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는 주파수 채널 H 한양을 보라고요. 저는 디제이 킴디 김나연이었습니다. 한양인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오늘도 한양하세요. 안녕!